서울대 이제 등산로 시작점에 왔습니다. 날씨 좋네. 자운암이라는 암자가 있구나. 무학대사가 창건했다고 전해진다. 1396년 서울대학교 아래에 두고 계속 전진합니다. 공학관이라 좀 화학약품 냄새가 나는 것 같네요. 오늘 저와 함께한 산지기는 네, 제 아들입니다. 큰아들. 산을 매우 잘 타요. 우와, 우와. 여기 이쪽. 우린 왼쪽으로 갈까? 네, 험한 코스로 가고 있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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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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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경치가 벌써 나와. <laughs> 자, 우와, 사족보행. 우와, 우와, 멋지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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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우와,
훨씬 더 잘 보인다.
우와, 다 보인다. 우와, 아우, 야, 우와, 공간이 안 나오는데? 기댈 공간이? 우와, 응, 응, 응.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와, 우와. 어이, 뭐야. 또 내려와야 되네. 그럼 안 올라갈 거야. <laughs> 장난 아닌데?
아, 바람 잘 분다. 몇 미터 남았어?
와. <gasps> 뭐야. 와. 토끼바위. 와. 와. 멋지다. 저기 연주대. 기상관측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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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얼마 남았는지 보자. 사람들 보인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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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녕. 아, 다시 갑시다.
밑으로
우와. 이쪽, 이쪽. 아, 우와. 시원하다. 아주 시원해. 아, 좀 흐려서 멀리 보이진 않습니다. 근데 시원하고 좋네요. 우와. 하이라이트 코스. 장갑을 끼고. 와, 이거 어떻게 가? <laughs> 와, 이쪽도 못 가고 이쪽으로 밖에 못 가는데.
지표수가 많아.
아, 많다고? 와, 그래? 아빠 한번 가볼까? 우와, 진짜, 이야, 진짜 힘든 코스다 여기. 애들이 절대 못 가는 코스야. <laughs> 오! 와, 키가, 야,
내가 아니었어.
미끄러져. 이쪽으로 가보자.
저기 뭔가 조금 없어 보이다.
우와. <laughs> 뭐야, 장난 아니다. 우와. 뭐야? 장난 아니다. 우! 우와. 거기. 우와. 와. 여기 못 가. 아. 무섭다. 와, 진짜. 무섭다. 와. 장난 아닌데? 어우, 진짜. 진짜. 우와. 최대한 이렇게 내려가야겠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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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와. 와, 여기가 더 낫지. 와. 와. 우와. 와. 다행히 여기 손잡이가 있네요. 도대체 아들은 어디까지 갔을까요? 안 보입니다. 길을 잘 찾아가긴 한 걸까? 좋은 길 놔두고 저는 왜 이쪽으로 가는 걸까요? 아, 괜찮네. 와, 전망 좋다. 우와, 뭐야. 줄 있다. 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아직도 안 보이네요. 아들은 어디 갔니? 핸드폰도 없는데.
우와, 좁다. 날친. 다 왔다. 여기가 연주대. 좋아, 좋아. 다 왔습니다. 아, 미끄러워. 우와. 샥. 미끄러졌네, 이게. 등산화 역할을 제대로 못하나 봅니다. 아, 여기만 올라가면 돼. 이쪽으로? 이쪽에 놨다. 로프가 있네. 로프를 타고. 우와. 우와. 네, 지금 점심을 먹고 있습니다. 관악산에서 사발면과 삼각김밥을 아들과 같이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좋은 경치를 보면서 이렇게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요. 와, 경치 좋네요. 우! 과천. 와, 뿔바위입니다. 와, 미끄러, 미끄러, 미끄러. 관악문. 지금 사당역 쪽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여기도 힘드네요. 서울대에서 올라와서 연주암을 찍고 사당역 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근데 내려가는 코스인 것 같은데 올라가는 길이 굉장히 많아요. 네, 스틱을 빼서 접어넣고 무릎 보호대를 찼습니다. 헬리포트. 와, 헬기장. 와, 여기 연주대. 우와. 와, 멋진 경치를 바라보며 내려가는 사당역 코스 좋네요. 우와, 시원하다.
오피? 아이고. 무서워서 더 이상 못 가게. 아, 뚫렸죠, 저 밖에는. 마지막 헬기장. 시원하다. 센터를 지나 다시 사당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와, 희한한 거네. 돌계단이 굉장히 많네요. 관음사 쪽으로 안 가고 사당역으로 직통 남현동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경치는 뭐 안 좋지만 그래도 최단 코스입니다. 진달래 많이 폈네요. 오, 예쁘다. 효민공 이경직 묘, 조선인제 때 호조판서를 지낸 효민공 이경직의 묘군요. 이제 관악산 하산을 했습니다. 오늘 관악산 등산 어땠나요? 힘들었죠? 재밌었어요? 오늘 관악산 등산을 다 마쳤습니다. 네, 아들과 함께여서 너무 뜻깊고 재밌는 산행이었습니다.